본문 4 마지막이죠. 한번 잘 마무리해 봅시다. My family's trip, 나의 가족 여행 across Australia. 이 across가 전치사입니다. 그럼 전치사. 호주를 횡단하는 우리 가족의 여행은, 호주를 여행하는 우리 가족 여행은 is going well. Go well 하면 잘 되어가다 이런 뜻이 있죠. 잘 되어가다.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The land, 그 땅은 is very big. 매우 크다. 호주 대륙 엄청 크죠. So 그래서 we have experienced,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Four seasons, 사계절을 경험했대. In just a week. 일주일 만에, 단 일주일 만에 사계절을 경험했대. This week, 이번 주엔 we felt very cold. 자, feel cold. 이거 형용사 보어가 나와야 돼. 알겠죠? Feel 뒤에는 형용사 보어가 나오셔야 됩니다. So we felt cold. 아주 추웠다. On snowy blue mountain. 눈 내리는 Blue Mountain 위에선 굉장히 추웠고, and 그리고 I enjoy the nice warm walk. 나는 아주 기분 좋은 따뜻한 산책을, 여기서 이 walk는 목적어야, 목적어. 명사로서의 목적어입니다. 따뜻한 산책을 즐겼대. Along the Sunshine Coast. Sunshine Coast를 따라서 아주 기분 좋은 산책을 즐겼습니다. 뭐 along 전치사니까 이렇게 묶여야 되겠지? And now 지금 we are sweating. 땀을 흘리고 있대. 어우, 진짜 다양하네. In Kakadu National Park에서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national park는 앞에 있는 얘가 지금 선행사가 되겠지. 그 park는 is located, 위치되어져 있습니다. 위치하고 있습니다. In the north area of Australia. 호주의 북쪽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카카두 National Park는 is a home, 집, 즉 서식지입니다. 여기서 home은 서식지란 뜻이야. 서식지입니다. To, 누구에게? Thousands of animals, 수천 마리의 동물들에게 서식지가 됩니다. 여기 이렇게 of가 붙으면 s를 붙여야 돼. Thousands of야. We spent 2 days in the park. 그 공원에서 우리는 이틀을 보냈습니다. On the first day of our trip, 우리 여행 첫날에, 요 날 앞에는 전치사 on을 이렇게 씁니다. 날 앞에. 우리 여행 첫날에 we took a little cruise. 작은 소규모 유람선 여행을 했습니다. 크루즈 여행을 했습니다. It was a cruise on yellow water. 그것은, 그 여행은 yellow water 위에서의 유람선 여행이었는데, 자, 컴마 which 계속 나오지? 얘가 선행사가 되겠어. Yellow water는 has a variety of. A variety of는 다양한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다양한 wild animals, 야생 동물들과 dramatic scenery, 아주 인상적인 scenery, 경치와 and ever changing, 변화무쌍한 landscape, 풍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We spotted, 우리는 발견했습니다. More than. 자, more than 하면은 뭐뭐 이상이라는 뜻이 이렇게 있어요. 뭐뭐 이상. 20, 20 different species. 20가지의 다양한 종 of birds and wild crocodiles. 새와 야생 악어. In the river. 강에서 새와 이 야생 악어들의 20가지 종 이상을 발견했습니다. Until this trip. 이 여행까지만 해도, 즉 이 여행 전까지만 해도 I had only seen crocodiles in the zoo. 나는 동물원에서만 오직 악어를 봤었대. 이것도 지금 had pp 과거 완료를 쓴 이유는 뭐야? 더 과거에 일어난 일이잖아. 그지? 더 과거, 과거보다 더 과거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had pp 과거 완료 시제를 쓴 겁니다. 나는 이 여행 때까지만 해도 지금 이게 기준되는 시점이 과거잖아. 그지? 근데 이 여행 이전에는 동물원에서만 악어를 본 적이 있었다는 얘기인 거야. 그러면 과거보다 더 과거, 이전의 일이니까 과거 완료시를 써야 되겠죠? So 그래서 the sight of wild crocodiles. 네, 이 문장 좀 재미있는 표현이네. 그래서 이 야생 악어의 이 광경, 모습이, 야생 악어의 모습이, 잘 봐요. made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고 얘가 지금 OC야, OC. 왜? 원형으로 쓰였거든. 여기서 make가 뭘로 쓰였다? 그렇지. 사역동사로 쓰인 겁니다. 이 둘은 무슨 관계? 능동의 관계이죠. O와 OC가 능동일 때 뭘 쓴다? 원형을 씁니다. 직역을 하면은 내 턱이 drop, 떨어지게 했대. 야, 턱이 떨어지게 했다는 얘기 뭐야? 입이 쫙 벌어지게 했다는 얘기인 거야. 턱이 아 하고 이렇게 떨어진 거잖아요. 그치? 그래서 턱이 떨어지게 했다. 즉 입이 떡 벌어지게 만들었다는 얘기인 거야. 이 야생악어가 정말 무섭고 굉장히 무섭고도 멋졌나 보지. 그죠? 그래서 make 목적어 원형 사역동사로 쓰였다. 능동이라서 원형 drop이 쓰인 거 명심하십시오. The second day at Kakadu National Park. 카카두 National Park에서의 둘째 날은 was all about exploring Aboriginal rock art. 원주민 rock art, 우리가 암각화라고 하지. 이 바위나 벽에 그림을 그린 거. 바위에 그림을 그린 이 암각화, 원주민 암각화를 exploring, 탐험하는 것이 전부였다. Be all about 삐리리 하면은 뭐뭐에 관한 것이 전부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겁니다. 뭐뭐에 관한 것이 전부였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돼요. 뭐뭐이 전부다.
이렇게 be all about 하면은 뭐뭐 하는 것이 전부였다. 전치사 뒤에 동명사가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니까 전치사 뒤에 동명사. 즉 카카두 National Park에서의 둘째 날은 이 원주민 암각화를 탐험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The paintings of animals. 동물에 대한 이 그림들은 provide, 제공해 줍니다. A fascinating record. 매혹적인, 매력적인. 이 fascinate가 매혹시키다야. 그래서 매혹적인, 매혹시키는 ing가 나와야 돼. Fascinating record. 매혹적인 기록 of Aboriginal life. 원주민들의 삶의 매혹적인 기록을 제공해 줍니다. Over. Over는 뭐뭐 동안으로 해석하면 돼, 전치사. 자, 뭐 동안? Over thousands of years. 수천 년 동안에 이 원주민들의 삶의 매혹적인 기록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동물들의 그림은. 자, our guide, 우리 가이드가 told us that절. 여기서 이 tell이 사형식으로 쓰인 거야, 지금. 사형식. 그래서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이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끝까지 묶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가이드는 told us, 우리에게 that절이라고 말을 해 주었습니다. 이 that은 접속사야. 우리에게 that절이라고 말을 해 주었습니다. That 접속사 that 뭐라고? That some of the oldest rock arts, 가장 오래된 암각화 중 일부는 might be as much as 4만 years old. 자, as much as, as much as가 나오면은 자, 여기서 뭐뭐 정도만큼 많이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뭐뭐 정도만큼 많이. 얘는 그냥 강조해 주는 거예요. 사실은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뭐 정도만큼 많이. 4만 years old. 4만 년 정도만큼 오래되었다는 얘기인 거야. 즉, 우리말로 하면은 4만 년씩이나 되었다고. 다시, 우리의 가이드는 우리에게 that절이라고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뭐라고? 가장 오래된 암각화들 중 일부가 might be as much as 4만 years old. 4만 년만큼이나 많이, 즉 오래 되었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알겠죠? 이 표현 잘 보셔야 됩니다. 얘가 지금 주어가 되는 거고 might be가 동사가 되는 거고 이 뒤에 as much as 4만 년만큼이나 오래되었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을 해 주었습니다. We were impressed. 우리는 인상받았습니다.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By the well-preserved rock. 얘가 지금 이렇게 꾸며주는 PP야, PP. 수동의 PP.
얘도 수동의 지금 PP인 거고, 얘는 be PP 수동태가 나온 거고, 얘는 수식해주는 수동의 PP야. 잘 보존된 암각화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는 얘기인 거야. 잘 보존된 암각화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 부사는 또 얘를 또 꾸며주는 거야. 잘 보존된 암각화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Also 또한 some Aboriginals, 몇몇 원주민들은 are still living, 여전히 살고 있대. 카카두에. And 그리고 병렬이죠. And 그리고 have kept their cultural traditions, 그들의 문화적 전통을 have kept, 지켜오고 있습니다. 유지하고 있습니다. After the trip, 여행 후에 I learned to appreciate. 일단 learn은 뒤에 to 부정사가 목적어로 나오죠. 그 다음에 이 to appreciate에서 이 appreciate라는 뜻, appreciate가 여러 가지 뜻이 있어. 뭐 감사하다, 감상하다도 있는데 여기서 진가를 인정하다 이런 뜻이. 뭐 진가를 인정하다, 뭐 진가를 뭐 알아보다 이런 뜻이 있어. 진가를 인정하다 혹은 알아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The beauty of nature and all the traditions. 자연과 오래된 이 전통의 아름다움의 진가를 인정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Appreciate, 진가를 인정하다, 뭐 진가를 알아보다. Our next destination, 우리의 다음번 목적지는 is Canberra, 캔버라입니다. 컴마 동격이죠. The capital city of Australia, 호주의 수도인 캔버라입니다. I'll keep you posted. 자, keep you posted 하면은 계속 연락을 취하다, 뭐 계속 소식을 전하다 이런 뜻이 있어. 누구누구에게 계속 소식을 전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I'll keep you. 나는 너에게 keep you posted. 계속 연락을, 소식을 전해줄 거야. About my trip. 내 여행에 대해서 계속 소식 전해줄게. Keep you posted. 마지막으로 이 표현 잘 익혀두시면서 본문 4 마감하시고요. 전체적으로 우리 레슨 5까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